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아니라 돈이 새어나가는 습관을 철저히 차단한다고 합니다. 돈을 벌어도 모이지 않고 항상 부족하다고 느껴진다면 그 원인이 무의식적으로 하고 있는 나쁜 습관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돈이 들어와도 어느새 사라지고 계획 없이 소비하다 보면 돈이 남아있지 않다는 경험, 아마 많은 분들이 해보셨을 텐데요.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사람들은 이런 습관을 철저하게 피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부자가 되는 사람들이 절대 하지 않는 다섯 가지 습관을 풍수적, 사주적으로 분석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습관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재물운이 달라질 수 있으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부자가 되는 사람들이 절대 하지 않는 다섯 가지 습관은 충동적인 소비, 돈 관리를 안 하는 것, 부정적인 말 습관, 집안 환경을 어지럽히는 것, 그리고 감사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이 다섯 가지만 조심해도 돈이 새어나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충동적인 소비입니다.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돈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를 철저히 계획합니다. 반면 돈이 모이지 않는 사람들은 계획 없이 소비하는 경우가 많죠. 풍수적으로도 돈은 흐름이 중요합니다. 돈이 의미 있는 곳에 쓰이면 더 큰 돈이 들어오지만 무분별한 소비를 하면 재물운이 막히게 됩니다. 할인한다고 해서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구매하는 습관, 순간적인 감정으로 고가의 물건을 사는 습관, 그리고 수입보다 더 많은 소비를 하는 습관은 재물운을 망치는 대표적인 요소입니다. 사주적으로도 재물운이 강한 사람들은 돈을 버는 능력뿐만 아니라 돈을 지키는 능력도 뛰어납니다. 즉, 돈을 모으는 것보다 돈을 어떻게 쓰느냐가 더욱 중요한데요. 무분별한 소비가 아니라 돈이 다시 들어오도록 만드는 선순환의 소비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돈 관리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돈을 많이 벌어도 관리하지 않으면 결국 사라지게 됩니다. 부자들은 돈이 어디에 쓰이는지 항상 점검하고 계획적으로 관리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풍수적으로 보면 돈을 대하는 태도가 재물운을 결정한다고 합니다. 돈을 소중히 여기고 흐름을 잘 관리하면 더욱 좋은 기운이 모이게 되는데요. 부자들은 돈을 기록하고 어디에 어떻게 쓰일지 미리 계획합니다. 수입과 지출을 기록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알 수 있고 무의미한 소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돈을 모으는 것보다 돈을 불리는 것에 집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무조건 저축만 하는 것이 아니라 돈이 다시 돈을 만들어내는 흐름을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부자들은 돈을 단순한 수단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자산으로 관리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재물이 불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부정적인 말 습관입니다. 돈을 부르는 사람들은 말하는 습관부터 다릅니다. 반대로 돈이 없는 사람들은 부정적인 말을 자주 하는 경우가 많죠. 나는 돈이랑 안 맞아, 돈이 없어, 돈 때문에 너무 힘들어 같은 말은 금전운을 막는 대표적인 말 습관입니다. 풍수적으로 말은 기운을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돈과 관련해서 부정적인 말을 하면 실제로 돈의 흐름이 막히게 됩니다. 부자들은 항상 긍정적인 확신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나는 돈을 잘 번다, 돈이 나를 좋아한다, 내게 필요한 돈은 자연스럽게 들어온다 같은 말들이 실제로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요. 말이 곧 기운이 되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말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잠깐, 사주대감이 드리는 마지막 재물복입니다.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이 돈 받아갈 자격이 충분합니다.
네 번째는 집안 환경을 어지럽히는 것입니다. 집안 환경이 어지러우면 재물운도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특히 부자들은 집안의 정리정돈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풍수적으로 보면 집안이 정리되지 않으면 좋은 기운이 들어올 공간이 없습니다. 특히 현관은 재물운이 들어오는 길목인데 이곳이 막혀 있으면 돈도 함께 막히게 됩니다. 신발과 물건이 쌓여있는 현관, 지갑 속에 영수증이 가득한 상태, 불필요한 물건이 가득 차 있는 집은 돈이 머무르지 못하게 만듭니다. 돈을 잘 벌고 싶다면 집안을 정리하고 특히 현관과 서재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풍수적으로 집안이 깨끗하면 좋은 기운이 머물고 돈이 들어오는 흐름이 원활해진다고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감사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부자들은 돈이 들어올 때마다 감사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돈이 없는 사람들은 늘 부족함만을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풍수적으로도 감사하는 마음이 있는 집에는 좋은 기운이 머물게 됩니다. 반면 불평불만이 많으면 돈의 흐름이 끊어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사주적으로도 운이 좋은 사람들은 주변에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 그 덕분에 좋은 기회가 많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돈을 벌 때마다 감사한 마음을 갖고 현재 가진 것에 만족하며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합니다. 돈을 가치 있게 사용하며 기부나 나눔을 실천하는 것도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가진 태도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습관, 여러분은 몇 가지나 피하고 있나요? 돈이 모이지 않는다면 내가 무의식적으로 돈이 새어나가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 점검해보는 것이